안녕하세요. 송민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지금 미국에 있고요. 미국 펜실베니아 주립대학교에서 지금 4학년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하라고 하셔서 영상으로 한번 만들게 됐는데, 포트폴리오라는 것 자체가 제가 한 작업물이나 저의 기술 등을 소개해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다큐멘터리의 인터뷰 형식으로 만들어 보게 됐어요. 제가 지원하는 직무가 트렌드를 항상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깔끔한 편집, 그 영상 기획 같은 거를 많이 고려를 해야 되는 직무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유튜브를 정말 <laughs> 많이 보기도 하고 영상 트렌드를 찾아보고 그 영상 트렌드대로 한번 copycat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그런 연습도 꾸준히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현재 사용하는 프로그램은 어도비의 각종 프로그램들인데요. 어도비의 프리미어 프로, 포토샵, 그리고 약간의 일러스트레이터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주된 프로그램은 어도비를 정말 많이 활용을 하고요. 윈도우랑 맥 두 개의 환경에서 사용을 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떤 장비가 주어지든 저는 편집이 가능합니다. 프리미어 프로를 활용해서 만든 작품이 이제 제 친구가 이제 랩을 조금 해서 뮤직비디오를 만들어 달라고 할 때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주는데요. 저는 이제 그런 뮤직비디오 같은 거 작업할 때마다 트랜지션이나 아니면은 과감하면서 좀 러프한 편집, 즉 병맛이라고 하죠. 네. 그런 거를 이 친구 요구를 하는 대로 편집을 해보고요. 지금 뉴트로가 열풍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VHS 테이프 같은 그런 화질 형태의 노이즈나 그런 굴곡 같은 걸 한번 줘서 옛날 느낌 한번 내보려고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작업한 뮤직비디오가 있고요. 그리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 같은 것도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학교에 다람쥐가 정말 많아서 다람쥐 다큐멘터리를 제작을 했고요. 뛰어다니는 다람쥐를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다람쥐의 위험성 등 같은 거를 다큐멘터리 형식으로 잘 풀어서 제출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행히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었고요. 그런 경험이 이제 영상을 다루는 직무를 맡을 때 좀 수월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송민혁의 포트폴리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